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글스 EVERYDAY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산체스 선수에 대한 이야기가 댓글창에 많이 보이고 있어서 산체스에 대한 영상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체스에게 이번 시즌 굉장히 큰 발전을 기대하고, 그리고 그런 기대했던 모습을 나름 시즌 초에 산체스 선수가 잘 보여줬었죠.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부상 이후 돌아와서 보여준, 보여준 산체스의 퍼포먼스에 많은 팬분들이 또다시 이제 좀 불만을 갖게 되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복귀하고 나서 직후 던진 두 경기에서 모두 이닝을 많이 소화를 해내지 못했고, 특히나 어제 있었던 두산 베어스와의 경기에서는 사 이닝 동안 무려 여섯 점의 자책점을 내주고 말았죠. 맞아나가는 타구들의 질이 심상치 않았고, 본인이 조금 어, 어, 답답해하면서 던졌던 뭐 슬라이더라든지 체인지업이라든지 커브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혀 타자로 하여금 뭔가 혼선을 주는, 예, 타, 어, 투구가 되지 못하면서 산체스 선수의 패스트볼은 그냥 정타로 맞아 나가기 일쑤였습니다. 자, 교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어, 현실적으로 지금 교체는 이르다, 교체가 쉽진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투수풀이 좋지 않다. 결국은 우리가 모셔올 수 있는 투수들은 한정적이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경쟁 속에서 우리가 바리아 선수를 데리고 왔던 것이었는데, 그만큼 지금 해외에서 케이비오 리그로 왔을 때 에이스급 투수를 그 롤을 맡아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는 정말 한정적입니다. 실제로는 지금 그런 선수들이 온다고 해서 지금의 산체스보다 잘할 수 있다는 보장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페냐랑은 사정이 조금 다릅니다. 페냐는 완전히 조금 이번 시즌 무너져 있었고, 구속도 지지난 시즌에 비하면 거의 평균 구속이 사 킬로미터 정도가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페냐는 필히 바꿔야 하는 상황이었고, 산체스는 그렇진 않습니다. 시즌 초반에 보여줬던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 지금 두세 경기 부진한 것으로 산체스를 교체해야 된다라는 여론은 옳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산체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남은 한 두세 번의 선발 등판, 그때는 이제 투구수 limit도 없어질 테니까요. 그때 가서 조금 보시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이런 부침이 연속적으로 막 두세 경기 더 이어지게 되면 뭐 그러지 말라고 해도 산체스 선수는 교체 수순이 되겠죠. 제 생각에는 산체스가 특유의 그 패스트볼 구위가 있기 때문에 어떤 날은 또 이제 에이비에스 존, 에이비에스 존 구석으로 가는, 네, 그런 제구가 되는 날이 오면 산체스 선수 저번에 뭐 기아전 때 그랬던 것처럼 무실점하는 경기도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참 뭐랄까 이 선수는 기복이 있을 수밖에 없다. 스타일상 변화구가 이제 플러스 피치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아, 이어지는 거죠. 산체스의 컨택률을 한번 보시면 포심 퍼센트 볼, 포심 패스트볼 컨택률이 팔십 점 육 퍼센트예요. 슬라이더 컨택률은 칠십육 점 사 퍼센트, 체인지업 팔십 퍼센트, 커브 칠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던질 수 있는 모든 구종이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컨택률을 보여준다는 건 본인이 자신 있게 이렇게 들어가서 타자들을 속여서 헛스윙을 만들어낼 수 있는 공이 사실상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좌완에 백오십 킬로미터의 패스트볼을 던진다. 딱 이거 하나로 지금, 아, 산체스가 그나마 살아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버텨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렇습니다. 지난 시즌 삼진율이 칠 점 공칠이었는데 이번 시즌 구 점 사오로 굉장히 많이 높아진 건 맞아요. 근데 문제는 이 삼진율이 십일 점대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근데 최근 경기들에서 삼진 잡는 능력이 줄어들고 있어요. 다시 작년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지난 세 경기 구 점 이 이닝 동안 네 개의 삼진밖에 잡지 못했는데 결국은 산체스는 삼진을 많이 잡을 수 있어야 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이 선수가 뭐 맞아 나가는 타구들의 질이 좋기 때문에 삼진으로 최, 최소한 예, 주자들의 다음 주로 이제 진루하는 것을 막아내야 되는 것이죠. 경제적인 투구로 이닝을 막아줄 수 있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본인의 강점을 앞세워서 윽박지르는 투구로 최소 실점하면서 오, 육 이닝 정도 막아주면 그나마 아, 대박인 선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버텨줬으면 좋겠고요. 중견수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죠. 중견수 현재 지금 김강민 선수, 이원석 선수, 장진혁 선수가 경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로결 선수가 아, 말소가 됐기 때문에 말이죠. 이제 오늘 경기부터 당장 가-, 김강민 선수가 조금, 아, 주요, 어, 이 중견수 자원으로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중견수 포지션이 지금 다른 포지션의 선수들까지 합치면 페라자 선수가 오게 되면 페라자, 채은성, 최인호 선수가 있기 때문에 중견수가 굳이 세 명일 이유가 없어요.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페라자 선수가 복귀를 하게 되면 아마도 굉장히 높은 확률로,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장진혁 선수가 아, 말소가 될 확률이 높다고 봅니다. 장진혁 선수가 보여준 게 딱히 없어요. 어떤 정교한 컨택이라든지 뭐 루상에서의 센스 있는 주루 플레이를 보여줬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었으면 모르겠는데 그런 거 없습니다. 아무 무색무취의 그런 활약을 해주는 바람에 제 생각에는 아마 일 순위로 장진혁 선수가 내려갈 것 같고, 이원석 선수는 굉장히 좋은 활약을 펼쳐주고 있습니다. 지금 일 군에 올라와서 나오는 경기마다 안타를 펼쳐주고 있고, 그렇게 때려내는 투수들의 면면도 상당히 이제 네임드인 선수들의 음, 공들을 쳐서 안타를 만들어내주고 있기 때문에 이원석 선수의 가치는 좀 높아질 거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최근 흐름 좋은 이원석 선수가 중견수 백업을 해주고 중견수는 이제 우리 할아버지 김강민 선수가 도맡아서 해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퓨처스에 있는 임종찬 선수가 올라오게 된다면 어, 그 부분이 조금 경합이 될 수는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페라자가 오게 되면 제 생각에는 좌익수 페라자, 중견수 이원석, 우익수 최은성 뭐 이런 식으로 중견수 김강민 선수가 나오는 날도 많겠고요. 그리고 최인호 선수가 좌타 대타로 이렇게 백업으로 나오는 상황이 많아질 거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하고요. 산체스도 다음 경기에서 좀 잘 던져줬으면 좋겠고, 우리 외야도 이제는 김강민 선수가 돌아오고 다음 주 페라자가 돌아올 예정이기 때문에 자리를 잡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너무 어, 외야가 습자지 depth예요. 여기서보다는 더 이제 두터운 depth를 가지고 시즌에 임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우리 선수들 모두 화이팅해서 주말 시리즈에서도 위닝 시리즈 했으면 좋겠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